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의 황지영입니다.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가족을 만나는 기쁨이 제일 먼저겠지만 운전자들은 귀성길 막히는 도로만큼 두려운 것도 없을 텐데요. 귀성길 사이 오아시스 같은 존재가 바로 휴게소죠. 오늘은 이, 삼 년 전부터 진화를 거듭하고 있는 지역별 각양각색의 휴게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호남 고속도로 순천 방향의 정읍 휴게소는 분수와 해먹, 흔들의자 등이 설치된 솔숲 공원이 있어서 운전자들의 쉼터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휴게소입니다. 한 달쯤 전부터 정읍 휴게소는 에스엔에스에서 휴게소 화장실의 끝판왕, 이곳은 호텔 화장실이 아닙니다 라는 글로 이슈를 끌고 있는데요. 칠월 이십일일 화장실 리모델링을 마친 정읍 휴게소는 여성 고객이 영화 로마의 휴일에 나오는 오드리 헵번처럼 대우받는 느낌이 들도록 화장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영동 고속도로 강릉 방면 평창 휴게소도 칠월 말 리모델링을 마쳤는데요. 두 달간의 공사를 끝내고 다시 문을 열었는데 휴게소 전체가 이천십팔 평창 겨울올림픽 홍보 부스처럼 꾸며졌습니다. 편의점과 식당은 물론이고 화장실에도 겨울올림픽 종목의 피규어나 스키, 스노우보드를 이용한 트릭아트 작품을 설치해 놓았고요. 컬링 경기의 스톤도 전시해 놓았습니다. 이 외에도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김천 휴게소와 또 남해고속도로 부산 방향 섬진강 휴게소는 이 년 전부터 전기 레인지를 설치해서 손님들이 직접 음식을 끓여 먹을 수 있도록 했고요. 휴게소 마당의 정자에서 짜장면을 시켜 먹을 수 있는 휴게소도 있습니다. 맛집으로 선정된 지역별 휴게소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번 귀성길도 막히긴 하겠지만 달라진 휴게소에서 잠시 쉬어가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즐겁고 안전한 추석 연휴 되시고요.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